나의 요새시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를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나의 산성이라. 다시 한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주시고 내 추함을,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우리 손 좀 같이 다 올리시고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하신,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길이 함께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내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한숨 가시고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뵈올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이제 곧 목도할 것입니다. 기도할 때요, 천사만 와 있는 게 아닙니다. 사단이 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라지를 뿌려놓습니다. 너 그거 기도한다고, 너 기도 뭐 크게 해. 하나님이 다 알고 있잖아. 뭐 이러면서 우리를 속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간절히 찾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공적인 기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런 말씀을 우리를 통해서 이미 언약을 주셨고요. 오늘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어서 이제 두 번째 우리 기도, 공적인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 일본 비전교회 리더십 회의를 지난 2월 5일 날 우리 강남 삼성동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토의를 하고 굉장히 한 4시간 이상 깊은 토론을 우리 목회자들이 했는데요. 그 회의 결과 이런 기도 제목이 7가지가 나왔습니다. 우리 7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 한번 읽고 정말 간절히 부르짖어 우리 일본 비전교회가 세워지고 또 이 시대에 중요한 사명의 교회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려 주시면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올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셈하는 그런 셈법하고 다르게요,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오병이어의 보잘것없는 떡이 5,000명을 먹이고 남을 정도로, 12광기 남을 정도로 그러한 기적들을 이 시대에도 행하십니다. 그 행하심을 기대하며 기도는 이만큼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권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열쇠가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묶고 풀면 하늘에서 동시에 묶고 풀리는 그런 역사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7가지 기도 제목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숫자를 읽으면 여러분 그 기도 제목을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
교회 정체성과 사명 위하여.
사명을 위하여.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2.
예배 회복과 영성 강화를 위하여.
예. 3.
청년 사역 활성화 차세대 리더를 위하여.
4.
JBA 협동조합 비즈니스 사역을 위하여.
5.
교회 구조 개선과 소속감 강화를 위하여.
우리 여기가 정거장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착해서 뿌리를 내리는 그러한 우리 교회 구조 개선과 소속감이 있을지어다.
아멘.
6.
재정의 건강한 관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7.
목회자와 리더들의 가정을 위하여.
네. 이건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정말 우리 가정의 가장 중요한 단위 말씀하셨어요. 네. 우리 이 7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여 힘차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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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 시간 부르짖어 간구합니다. 하나님, 다윗의 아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번 리더십 아버지 목사님들이 모여서 하나님 올해 교회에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을 위해서 서로 일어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소리를 내서 이 기도를 합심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서 감히 눈을 들 수 없사오나 제 마음의 더러움과 입술의 불의를 아시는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이 이제 공적인 기도를 우리 일본 비전교회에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기에 합당치 못한 것 있다면 이 시간 모두 토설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정결한 몸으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제단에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의 기도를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 가장 바닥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학교에서 배울 때 그렇게 배웠어요.
우리 기도를 화목에 비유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서로 뜨겁게 할 때 기도에 불이 붙는 거죠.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에는 뭐 방언 기도도 있고 예언 기도도 있고 방언 통역 기도도 있고 축사하는 귀신을 내쫓는 그런 기도도 있고 선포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자, 우리 성경 기절 한 절만 우리 한번 같이 읽고 우리 개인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아멘.
사실 이 개인 기도는 우리가 지금 서로 이렇게 짝을 맞춰서 기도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할까요?
아, 그냥 하죠.
네. 그러면 우리가 가진 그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을 서로 나누면서 하는데요. 원래 이렇게 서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서로 기도 제목 나누고 이렇게 짝 기도도 하고 항아리 기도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기도 제목을 내놓고 그걸 다시 하나님께 받아서 예언하는 정말 상대방을 우리가 상황도 모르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기도의 마음들이 있거든요. 네, 그 기도를 우리가 하려고 했었는데 이 시간
다음에는 준비하고 그거 하죠 뭐.
예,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일본 비전교회에 있는 교인들 생각나는 대로 우리가 해서 우리 개인 기도, 개인의 문제들을 쏟아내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네, 같이 주여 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머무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오직 침묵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주 공적인 기도도 해왔고 개인적인 기도도 했는데 이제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그 음성을 하나님께 듣는 기도 하겠습니다.